미스터트롯 삼의 마지막 결승이 다가오고 있다. 대국민 투표 칠 주 연속 일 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운 김용빈, 그의 진정한 승부수가 이제 시작된다. 이제까지의 인기와 실력을 넘어 결승에서 그가 펼칠 새로운 전략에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김용빈이 결승 무대에서 자작곡으로 승부를 걸겠다고? 그가 마지막 순간에 보여줄 폭발적인 무대가 기대감을 한껏 증폭시키고 있다. 결승 대진표가 드디어 공개되면서 김용빈이 칠 터키리라에 확정되었음을 알렸다. 이 소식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김용빈, 반드시 결승에서 우승할 거야. 라는 다짐이 곳곳에서 쏟아지며 그를 향한 애정과 응원이 더욱 뜨겁게 일고 있다. 그의 팬카페 사랑비는 미스터트롯 시리즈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일만 명을 돌파하며 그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해준다. 그의 결승 진출이 확정된 후 김용빈은 팬들에게 직접 에스엔에스를 통해 감사의 말을 전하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했다. 사랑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메시지에 팬들은 또다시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그의 이름을 외쳤다. 이러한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가 김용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다. 이제 결승 무대에서 그가 펼칠 자작곡은 모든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과연 김용빈은 어떤 자작곡을 준비했을까? 라는 궁금증이 무대를 앞두고 모든 사람을 긴장하게 만든다. 그의 뛰어난 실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은 이미 입증되었고 이제 그가 만들어낸 자작곡으로 얼마나 큰 반전을 일으킬지 기대를 모은다. 미스터트롯 삼의 결승 무대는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겨루는 자리가 아니다. 대중과의 소통, 감동적인 스토리텔링, 그리고 그만의 색깔을 어떻게 녹여낼지가 중요하다. 김용빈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을 준비가 되어 있다. 김용빈의 결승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의 경연이 아니다. 그는 매 무대마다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세대 불문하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왔다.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보유한 김용빈이 결승 무대에서 펼칠 자작곡은 그가 얼마나 트로트를 사랑하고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제시하는 아티스트로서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 누구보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 잡았다. 칠 주 연속 대국민 투표 일 위라는 기록, 준결승에서 최종 이 위를 기록하며 십 터키리라에 오르는 쾌거를 이뤄냈다. 또한 팬카페 회원수가 일만 명을 돌파한 것은 단순히 팬들의 숫자가 아니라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다. 김용빈의 인기 비결은 단순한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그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결승 진출을 확정지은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 황태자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할 기회를 잡았다. 팬들은 그의 결승 무대에서 단순한 감동을 넘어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열어줄 무대가 펼쳐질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그의 자작곡은 그가 어떻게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변화시키고 새로운 색깔을 입힐지를 보여줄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다. 미스터트롯 삼의 결승 무대는 이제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지을 중요한 무대가 되었다. 김용빈이 이 무대에서 어떤 마법을 펼칠지, 그가 결승에서 우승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거듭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결승에서 자작곡으로 승부수를 던진 김용빈, 그의 무대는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거리가 될 것이다. 이제 모든 팬들의 기대와 응원을 한몸에 받은 김용빈. 결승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행보를 지켜보며 우리는 그가 얼마나 특별한 아티스트로 성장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결승 무대에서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가 과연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또한 김용빈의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전 세계적인 영향력은 이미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주목받고 있다. 특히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그가 이루어낸 성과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그들은 김용빈의 음악적 재능이 단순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음악을 아우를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한다. 첫 번째로 김용빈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그의 음악적 감각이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연령대의 팬층을 형성할 수 있었다. 전문 음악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목소리와 음악적 표현력이 단순한 기교를 넘어 감동을 주는 요소라고 입을 모은다. 그의 노래는 감성적이고 진지한 느낌을 전달하면서도 트로트의 기본적인 정서를 고수하는 동시에 현대적인 요소들을 접목시켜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다. 김용빈이 결승 무대에서 자작곡으로 승부수를 던지기로 한 결정은 그의 창의력과 자신감을 잘 보여주는 사례다. 음악 전문가들은 그가 자작곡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낼 수 있을 것으로 보며 이는 그가 앞으로 더욱 큰 음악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중요한 기회라고 분석한다. 자작곡을 발표하는 것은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서 그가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또한 김용빈의 팬들과의 소통 방식은 그가 성공하는 비결 중 하나로 지적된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함으로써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굳건히 했다. 이와 같은 모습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대중적인 가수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로 인해 김용빈의 팬덤은 날로 성장하고 있다. 김용빈의 팬카페 사랑비의 빠른 성장도 그가 어떻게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을 이끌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팬카페 회원 수가 빠르게 증가한 것은 그가 팬들에게 얼마나 깊은 인상을 주었는지, 또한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지에 대한 증거이다. 전문 음악 평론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단순한 팬층 확대가 아닌 김용빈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증거로 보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 관객과의 교감을 이루는 장이 되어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음악과 함께 나누고 있다는 점에서 큰 가치를 지닌다고 평가한다. 김용빈의 성공 뒤에는 철저한 노력과 준비가 있었다는 점에서도 전문가들은 그의 성과를 높이 평가한다. 그는 매 무대마다 완벽을 기하기 위해 수많은 연습을 거듭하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 그의 무대에는 감정이 실리고 그 감정을 어떻게 잘 전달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담겨 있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유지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다. 그의 음악적 영향을 놓고 볼 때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을 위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창적인 음악을 통해 여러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그의 스타일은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한국의 스타가 아닌 국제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김용빈의 성공 비결은 여러 가지가 있다. 첫째, 그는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창의성으로 대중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다. 둘째, 그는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자신만의 팬층을 확고히 다졌으며 이를 바탕으로 폭넓은 사랑을 받았다. 셋째, 그의 철저한 준비와 노력은 그의 무대에서 빛을 발했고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성공은 그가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팬들과의 소통과 진정성을 더해나간 결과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며 그는 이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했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 전반에서 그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글로벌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열어나가고 있다.